이너서클의 법칙, 리더십 이너서클의 법칙. 리더의 능력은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결정된다. 자, 수업 노트, lecture note 왼쪽에 한번 보세요. 문장이 있는데 A leader's potential is determined by those closest to him. 리더의 잠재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리더의 잠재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 리더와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 가까운 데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determine 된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이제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그러는데, 좋은 친구를 만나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윈윈 효과라고도 하는데, 이 리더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리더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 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여기에 따라서 determine이 됩니다. 만약에 이 사람들이 파워가 수준이 높다 그러면은 잠재력이 높다. 그러면 리더는 큰 성과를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들이 취약하다, 나약하다, 약하다, 수준이 낮다. 그러면은 큰 성과를 낼 수가 없는 거죠. 이걸 가리켜서 이제 이너서클의 법칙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팔로우들이 좋은 사람이라고 해도 리더십 수준이 낮고 리더십이 강하지 못하면 그 조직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리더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조직이 어떤 수준, 원하는 수준, 목표 달성, 성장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더의 어빌리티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determine이 된다. 그래서 이제 조직을 운영하다가 보면은 직원을 이제 정리해야 될 단계가 있습니다. 조직 재정비라고 그럴까요? 그러니까 새로운 성장으로 나가기 위해서 이 단계를 밟아야 되는데, 쉬운 말로 하면은 이제 그 사람들을 새롭게 뽑아야 되겠죠. 파이어하고 내보내고 새로운 사람을 들여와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고 쉽지 않습니다. 누구를 내보낼 거며 또 보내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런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제가 이제 최근에 어떤 CEO 한 분을 만나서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대화도 나누고 자문을 해준 적이 있는데, 그분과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맨 처음에 이 조직의, 회사의 가장 공헌이 작은 사람들을 분류해라.
업무 실적이 낮다든가 고과 평가 점수가 낮다든가 그 대인관계 능력이 떨어진다든가 리더십 수준이 떨어지는 사람들, 조직의 공헌도가 낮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의 리스트를 뽑아가지고 이 사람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내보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당장에 회사를 떠난다고 해도 이 조직에는 별로 피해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뭐 조직에 한 일이 없으니까 오히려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되는 거죠. 돈도 절약이 되고 또 이 사람들의 그 부정적인 마인드로 치고서 나가야 되는데, 급성장을 해야 되는데, 성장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게 막혀져 있기 때문에 조직의 그 가장 공헌이 작은 사람들을 내보내고 그 다음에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최고의 직원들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주변에서 인재를 추천받아서 좋은 사람들이 발견되고 좋은 사람을 찾을 때마다 그 사람을 채용하는 대신에 남아있는 직원 중에서 능력이 제일 떨어지는 사람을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이렇게 로테이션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단기간에 뭐 일주일 내로 이렇게 확 바꾸는 게 아니라 한 1년 정도, 1년 정도 이렇게 롱 텀을 두고서 주의 깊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꿔나가야 조직에도 무리가 없고 인사관리에도 별 문제가 없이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 그러면 목표를 한 3년 정도로 잡아서 조직 개편을 완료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한 3년 정도 기간을 두고서 조직을 개편할 수가 있는데, 이 이너서클의 이 수준이 new level로 높아지면 이 단체, 이 회사, 이 조직은 한 차원 높은 수준으로 성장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이너서클 멤버로 새로 이제 영입한 사람들의 그 능력을 자꾸 개발을 시키고 그 사람들이 더 좋은 직원, 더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도록 개발해주고 노력에 심혈을 기울이면 조직의 그 분위기가 달라지면서 엄청난 폭발적인 성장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직장이, 회사가 정체되어 있을 때 이렇게 이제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비법은 이 이너서클의 법칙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진하고 정체되어 있는 그런 회사의 좋은 직원들, good staff로 진용을 구축하게 되면은 이 회사가 폭발적인 성장을 일으킨다. 그것을 가리켜서 이너서클의 법칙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조직을 이 새로운 차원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과거의 그룹에서 하위 3분의 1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내보냅니다. 3단계인데요. 첫 번째는 하위 3분의 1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내보내고, 그 다음에 중간 단계의 3분의 1에 있는 사람들을 또 내보내고, 3단계에 걸쳐서 상위에 있는 3분의 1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내보내면은 완전한 이 교체가 될 수가 있겠고, 그 새로운 사람들을 영입할 때도 3단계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1단계는 이제 좋은 리더들로 이제 채우게 되고, 2단계에는 이제 우수한 리더, 그 다음에 마지막 3단계는 최우수, 뛰어난 리더를 영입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기존에 그 정체되어 있는 그 과거의 그룹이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그룹으로 성장하는 모습으로 발전하는 그룹으로 변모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탁월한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이 이너서클의 법칙의 힘을 인식하고 리더 자신과 또 조직의 힘을 보태줄 수 있는 이 최고의 직원들을 뽑고 채용해야 된다. 그래서 좋은 직원들이 있으면 이 성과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 이걸 믿는 것이 이너서클의 법칙입니다. 자, 강의 노트 오른쪽에 있는 그 1번 보세요. 1, 2, 3번 있는데 1번 보면은 이 리더는 그 그룹 속에서 위대함을 발견하고 구성원들이 스스로 그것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다. 이제 그런 뜻인데, 이게 이제 그 리더십의 전문가 그 워렌 베니스가 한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한번 머릿속으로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그 유능한 리더, 여러분이 알고 있는 회사나 여러분의 회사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의 조직 가운데에서 그 유능한 리더를 한 사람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 주변에 강한 이너서클이 둘러싸고 있다. 그 사람 주변에 강한 이너서클, 이너서클이라는 걸 이제 핵심층이라고, 한국말로 이제 핵심층이라고 설명할 수도 있겠습니다. 조직의 권력을 쥐고 있는 핵심층. 그 핵심층이 있다는 거죠, 항상. 예를 들어서 교회 같은 데도 그래요. 교회도 이제 담임 목사 한 사람의 영향력이 크지만 대개 보면 그 담임 목사 주변에 목사의 사모라든가 그 장로라든가 그 영향력 있는 사람, 그 핵심층이 누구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나듯이 우리 이제 회사나 조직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리더 혼자서 모든 일을 처리할 수는 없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제 영화 한 편 보시겠습니다. 저와 함께. 예전에 황야의 무법자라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고독한 총잡이와 그의 충실한 인디언 동반자가 말을 타고서 따그닥 따그닥 마을로 들어옵니다. 따그닥.
그 총잡이는 그 사람의 그 출신이라든가 라이프 스타일이라든가 그 모든 것이 다 베일에 덮여 있어서 자신의 도움을 받는 사람과 결코 친숙하지 않습니다. 이 총잡이의 힘은 그의 신비스러움으로부터 나오는 거죠. 팡! 총을 한 방 당김으로써 그 사람 죽지도 않아요, 보면. 황야의 무법자 같은 데 보면은 주인공은 안 죽어, 보면. 계속 총을 쏴대는데도. 그 사람이 쏜 총에 사람들이 다 맞아 죽잖아요. 그래서 이 주인공은 10분 내로 마을로 들어가서 문제를 해결하고 이 악당을 찾아내서 모두 다 죽이고 악당들을 신속하게 악당들의 음모를 분쇄해서 총을 뽑아서 해결을 하고 그들을 감옥에 가두거나 죽여버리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악당들에게 억울하게 당하고 있었던, 피해를 당하고 있었던 그 마을 사람들을 모두 구출해 주는 것으로서 영화가 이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짜잔 하고서 막을 내리는데, 이런 이제 총잡이, 고독한 총잡이를 이제 예를 들면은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고독한 총잡이형의 리더는 없다는 거죠. 리더십의 세계에서 이런 고독한 총잡이형의 리더는 없고 그 리더 주변에는 조직의 권력을 쥐고 있는 그 핵심층, 이너서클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너서클을 누구를 채우느냐에 따라서 나약한 리더십, 또 나약한 그 조직의 영향력이 될 수도 있고, 강력한 리더십, 또 엄청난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는 그런 리더십이 될 수가 있다. 이게 이제 이너서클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여기 강의 노트 2번에 그 말이 써져 있네요. 거기에 이제 보면은 There are no Lone Ranger Leaders라고 그래가지고 Lone Ranger Leaders라는 걸 이제 고독한 총잡이형의 리더로 이제 표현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고독한 총잡이형의 리더가 없다는 거예요. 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 한 사람밖에 없다면은 여러분이 누구를 리더하겠느냐? 예? 그 2번의 내용이 그겁니다. 황야의 무법자라든가 이런 서부극 같은 데서는 그게 좀 가능한데, 고독한 총잡이형으로 혼자서 모든 것을 다 처리하고 혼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혼자서 모든 그런 혁신을 이루는 그런 리더는 없다는 거죠. 반드시 한국말로 하면 이제 참모라고 그럴까요? 참모. 삼국지에 나오는 그 제갈량 같은 게 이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핵심 참모, 핵심을 이루는 그 층이 있는데 그게 이제 이너서클인데, 리더에게는 그 강력한 탁월한 그런 이너서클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을 만든 사람들, 이런 책이나 자료나 영화를 보면은 다 그런 얘기들이 나와요. 다 스토리가 그런 거잖아요. 대통령을 연임한 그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 이런 얘기가 나올 때도 보면은 어떻게 그 사람이 재선에 성공했으며 대통령의 그 임무를, 리더십을 영향력 있게 발휘했느냐. 이거 보면은 다 그 주변에 참모, 이너서클에 훌륭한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너럴 일렉트릭의 회장을 역임했던 이 잭 웰치 같은 사람은 이 회사의 최고의 이너서클을 구성하는데 직접 참여합니다. 그래서 한 500개 되는 자리가 있는데 이 제너럴 일렉트릭의 이 고위직에 해당되는 그 이너서클 자리에 한 500개에 해당되는 그 포지션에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자기가 인터뷰를 해가지고 채용할 건지 말 건지를 결정했다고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이 리더에게 있어서 이 이너서클이라고 하는 것이 엄청난 가치가 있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회사가 아주 환경이 좋다, 좋은 환경이다 그러면은 이제 리더는 조직의 이너서클을 조직 내에 있는 사람들을 승진시켜서 채우는 게 좋습니다. 조직 내에서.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은 이게 마이너리그에 있다가 이제 메이저리그로 올라가는 건데, 굉장히 성취도가 높겠죠. 그래서 조직 내에 있는 그 스태프들, 조직원들을 이제 이렇게 분석해 보면은 이제 세 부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부류는 이제 쉽게 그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찾아서 일하는 사람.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리저리 망설이는 사람, 뭘 해야 될지. 그다음에 세 번째 부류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되려면 되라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그런 세 가지 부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조직의 리더가 돼서 이 사람들을 통솔하게 되면은 이 세 번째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하고 씨름하다 보면 시간이 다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너서클의 법칙을 활용해 가지고 이런 사람들을 차츰 정리를 시키고 1번에 해당되는 사람, 무슨 얘기든지 무슨 아이디어든지 그 조직의 비전을 즉시 수용해서 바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찾아서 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하고 리더가 시간을 많이 보내면 회사가 성장 발전하는 것은 식은 죽 먹기가 되겠죠. 여러분은 지금 이제 여러분이 계신 처해진 환경에서 회사나 조직이나 또 교회나 어떤 부류의 사람들에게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계십니까? 교회 같은 경우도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담임 목사가 설교하면 끝나자마자 와서 자꾸 그 설교에 대해서 비판을 한다든가, 교회 정책에 대해서 자꾸 그 딴소리를 한다든가, 이런 사람은 피곤하기도 하고, 교회가 자꾸 그 뒤숭숭하게 문제 투성이가 된 교회 마냥 이렇게 되는데, 담임 목사가 설교를 하게 되면 은혜 받았다고 와서 자꾸 얘기를 해주고 좋은 분위기를 얘기를 해주면은 교회가 성장 발전하는데도 큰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리더가 이 이너서클 안에 어떤 사람을 채우느냐. 제가 이제 다섯 부류의 사람들, 다섯 가지 타입의 사람들을 한번 말씀해 보겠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연구가 좀 있어야 되겠어요. 어떤 부류의 사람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CEO라면은 즉각적으로 이게 이제 응용이 되는 거지만, CEO가 아니고 직장의 그 하나의 중간 스텝이다. 팀장이다. 하여튼 뭐든지 자기가 하는 일이 있으니까 자기가 하는 일에 그 이너서클 안에 어떤 사람을 채울 것인가 하는 문제인데, 첫 번째는 이제 잠재적 가치가 있는 사람, 자기 자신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사람, 이런 잠재적인 가치가 있는 사람들, 리더는 이제 항상 눈을 크게 뜨고 이런 사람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잠재력이 있는 사람, 이 사람 동기부여해서 잘 키우면은 좋은 리더가 되고 우리 조직에 큰 도움이 되겠다. 이런 사람들, 잠재적인 가치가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이너서클 안으로 끌어들여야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긍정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 긍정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래서 조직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채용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흔히 리더들이 사람들을 볼 때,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을 보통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이렇게 구분하잖아요. 아까 이제 그 서부 활극 얘기를 했는데, 서부극에 보면은 항상 좋은 사람이 나오고 나쁜 사람이 나와서 좋은 사람이 총으로 이제 나쁜 사람을 쏴서 죽이면은 박수치고 환호하잖아요. 근데 이 세상은 그런 식으로 그 흑백인 논리로 보면 안 돼요. 흑백 논리로 보면 안 되고, 좋은 사람도 절반은 나쁘고 나쁜 사람도 절반은 좋다. 이 시대가 지금 이렇게 급변하는 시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볼 때, 특별히 리더가 리더십을 연구를 할 때 어떤 관점으로 사람을 봐야 되냐면은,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세워줄 수 있는 사람이냐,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냐, 리더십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세워줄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은 리더십이 없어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고 기대는 사람이냐, 이런 식으로 사람을 평가해서 사람을 보는 눈을 개발을 해서 긍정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 조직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사람을 이너서클 안으로 끌어들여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너서클 안으로 끌어들여야 될 그 세 번째 사람은 리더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사람을 끌어들여야 돼. 리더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사람. 쇠가 쇠를 단련하는 것처럼 친구도 서로의 마음을 단련시켜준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리더 자신을 향상시켜줄 수 있는 그런 구성원을 이너서클 안으로 끌어들여야 된다는 거죠. 쇠가 쇠를 단련시켜주는 것처럼 이 구성원이 리더에게 그런 에너지를 공급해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리더의 자리는 외롭습니다. 정상에 올라가게 되면, 혼자 있게 되면 외롭죠. 아무도 의지하거나 상담할 수 있는 상대가 없어요.
리더 자신이 강력한 리더십을 가지고 내가 왜 이 자리에 있는가, 여기에 대한 그 분명한 그 정체성과 또 철학과 또 어떤 그 추진력이 없으면은 우울증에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뭐 술을 먹는다든가 또 도덕적으로 타락한다든가 아니면 돈에 심취한다든가, 이 정상의 자리가 이렇게 외로운 거란 말이에요. 응? 남 앞에 서서 리더로서 활동한다고 하는 것은 표적이 되기 쉬운 거죠. 그래서 예전에 그 2차 세계대전 같은 전쟁 영화 같은 거 보면은 그 소대장이나 중대장, 이 간부들이 표적이 되잖아요. 그 적의 그 저격병들이 몰래 연합군의 그 계급장을 본단 말이에요. 계급장. 응? 소위, 중위, 대위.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을 저격하는 그 저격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표적이 되는 거야. 남 앞에 서가지고 앞장 서가지고 무언가 액션을 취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표적이 되기 쉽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더들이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는 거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데 이 무거운 짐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사람, 또 힘들고 어려울 때 에너지를 공급해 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그 이너서클 안으로 끌어들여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다른 사람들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이제 이너서클에 동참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다른 사람들의 가치를 높여줌으로써 이 전체 조직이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그 이너서클의 그 멤버로, 구성원으로 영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제 다른 리더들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사람인데, 어떤 리더에게나 가장 큰 가치가 있는 사람은 다른 리더들의 가치를 높여주는 사람이다. 그랬을 때 이 폭발적인 성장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 잘못 쓰면 큰일 납니다. 응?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직장, 비영리단체, 뭐 국가도 마찬가지고 어떤 사람을 거기 리더로 앉혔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자기 자신의 개인의 영달만, 자기의 욕심만을 채우는 사람이냐, 아니면 상대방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사람이냐, 전체 조직을 부흥시키고 성장시켜줄 수 있는 사람이냐, 엄청난 결과가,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세계적인 비즈니스맨이었던 이 아이아코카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Success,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얼마나 아느냐, 날리지, 얼마나 아느냐 여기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누구를 아느냐, 그리고 그들에게 자신을 얼마나 잘 알리느냐 여기에 달려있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자, 그래서 훌륭한 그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 탁월한 이너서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복받은 리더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3년, 5년, 10년 계획을 세워서 장기적으로 그 이너서클을 개발하고 강화해 나가야 됩니다. 리더 자신에게 아직도 발휘되어야 될 이 잠재력이 남아있다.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하고자 한다면은 그 리더 주변에 최고의 핵심 인재로 이 이너서클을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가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이 있다 그러면 그것이 바로 그 이너서클의 법칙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고의 직원을 고용하고 그들을 최선을 다해서 개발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들에게서 손을 떼라. 여기 강의 노트 3번에 보면 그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이 나오네요. 최고의 직원을 고용하고 그들을 최선을 다해서 개발시키고 그 다음에는 그들에게서 손을 떼라. 좋은 직원들이 있으면 성과는 폭발적으로 성장한다. 리더의 잠재력은 리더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 의해서 결정된다.